안녕하세요. 수련탐구생활의 해강입니다. 오늘은 42-3화 대주천은 어떻게 하나요 중에서 수련의 경험과 체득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주천 수련을 하면서 의식으로 운기를 하라고 하는 것에 대해 이해를 하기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5년까지의 무의식 수련을 하면서 진기에 대한 감을 잡아왔던 방식을 활용해서 대주천 수련에 있어서 운기되는 그런 감각을 먼저 잡아보고 그것을 바탕으로 의식 운기에 대한 감을 잡아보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무의식 수련처럼 성문을 중심으로 축기를 하고 또 운기를 하는 곳으로 기운이 넘치게 하는 방식으로 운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몸의 정중앙을 운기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개념을 잡기가 어려웠습니다. 생각과 상상으로 이게 된다고 스스로 믿는 게 아니라 실제로 가운데로 기운이 운기가 된다라는 것에 대한 그런 증거와 증명은 어떻게 해야 할지가 고민이 되었습니다. 특히 가운데로 운기한다고 해서 운기를 하였을 때 정중앙에서 일어나는 기운의 느낌이 너무 이렇게 다양한 곳에서 발생을 해서 감각을 혼란시키기도 하였습니다. 가운데가 운기된다라는 것이 그 가운데를 중심으로 한다면 그 자체를 인식하기가 어려워서 그것으로 비롯되는 기감을 느끼는데, 그 기감은 그 가운데를 중심으로 피부에 동서남북의 다양한 방향으로 표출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기운의 감각을 어디로 잡아야 하는지에 대한 혼란함이 있었는데, 먼저 스스로 운기될 때의 감각으로 하나의 기준을 먼저 잡아보고 그것을 점검을 통해서 운기된 정도를 확인한 다음에 그 곳까지의 반복된 운기로 그 운기된 진기의 감각을 잡아보기로 하였습니다. 점검을 두어 번 반복하면서 실제로 유통된 부분, 또 유통한 곳까지의 진기의 느낌을 인식하고 또 그에 대한 확신을 서서히 갖게 되면서 그 감각을 중심으로 기감을 따라가듯이 운기를 하였습니다. 의식이 앞선다고 해서 진기가 실제로 잘 따라간다라는 보장도 없었고, 또 의념으로 충분히 기감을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이 생기인지 또 진기인지를 구분하기는 그 당시의 수련의 정도로는 구분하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점검을 통해서 객관적으로 확인된 그런 진도를 계속 반복해서 유통된 곳 안에 느껴지는 그런 기감에 먼저 익숙해지도록 하였고, 이후로는 그 감각을 가지고 기운을 유도하듯이 운기를 하였습니다. 반복하면 할수록 유통된 곳과 또 그렇지 않은 곳의 차이가 서서히 구분이 되기 시작하였고, 또 실수로 생기하가 되더라도 늘 처음부터 시작한다라는 마음으로 반복해서 운기를 하면 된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다시 외기와 접하면서 육신을 넘어서는 곳까지 운기를 하게 되었을 때 다시금 혼란함이 생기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육신을 벗어난 어떤 기운의 길이, 또 폭이나 너비나 또 밝기 등을 스스로가 어떻게 인식을 해야 하고 또 그에 대한 증거나 증명은 어떻게 해야 할지가 고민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 자체를 인식하기는 어려워도 그것으로 인해서 반응하는 어떤 정기신의 변화를 인식해보자라고 생각을 하고, 또 기운은 그것이 도달하여 모여지거나 또 이동하는 그 감각의 미세한 차이를 인식해보려고 하였습니다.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그에 대한 차이가 인지가 되고 또 인식이 되면서 점검을 통해서 그것이 스스로 인정이 되어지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서 대주천을 유통할 수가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대주천을 하면서 느껴보았던 경험과 체득입니다. 대주천의 통로는 이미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경락과 같은 것이 아니고 외부의 기운을 지속적으로 접하는 곳이므로 스스로가 운기를 꾸준히 해주지 않으면 금세 외기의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단순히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마음과 의식에도 영향을 미치므로 자신의 밝음을 유지, 관리, 발전시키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이것이 기본이 되어야 천지 만물과도 또 왜곡 없는 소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외기와의 소통력이 높아져서 다양한 것이 인지되고 인식이 되는 만큼 반대로 그 외기에도 휘둘릴 수도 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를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라도 자신의 중심을 잡는 것은 정말 중요하였습니다. 의식을 사용해서 운기를 하고 또 외기와 소통을 할 수가 있게 되니까 심기 운용의 힘이 이전보다 더욱 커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진기가 직접적으로 외기와 소통을 하게 되니까 그 힘의 작용이 크게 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말로만 듣던 지기와 천기를 인식하게 되니까 그것을 활용해서 이전보다 효과적이고 또 깊이 있는 기운의 활용이 가능해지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운은 어떤 인간의 개념처럼 선과 악처럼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지 않고 사용자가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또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작용이 된다라는 것을 조금씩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이런 다양한 경험 속에서 기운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자신이 중심이 되어야 함을 더 크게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주변의 환경이 주어져서 그로 인해 자신이 무언가를 하거나 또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신이 주도적으로 자신을 열어서 주변과 소통을 해야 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저런 환경에 내가 억지로 떠밀려서 하게 되었다고 해서 나중에 남 탓을 한들 자신이 행한 것은 자신이 책임져야 한다라는 것도 좀 더 마음에 다가오는 이치였습니다. 천지 만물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마음이 너무 앞서지도 또는 너무 위축이 되어서도 안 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중도 중용으로 스스로가 중심을 잡을 수 있는 마음이 중요하였고, 평소에 갖는 그런 심상에 따른 운기가 경락의 기운을 형성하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내력과 그에 따른 심력이 커지는 것만큼 자신이 갖는 마음 자체가 심법이 되어서 자신과 주변에 영향을 끼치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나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어떤 타당한 이유에서라도 자신이 위축되거나 또 우울해지면 그 존재의 기운은 위축이 되고 우울한 기운을 형성하고, 반대로 어떠한 어려움에도 밝음과 희망을 놓지 않는 그런 의식과 마음이면 그 존재의 기운은 밝고 희망에 찬 기운이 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주변을 먼저 보고 탓하기보다는 그로 인해서 작용이 되는 어떤 자신의 의식과 마음의 상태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조금씩 되어졌고, 어떠한 경우에서라도 스스로의 밝음을 잃지 않으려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노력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누가 어떻게 보고 또 어떻게 평가를 한다 한들 그에 구애받기보다는 스스로의 목적에 맞는 삶을 스스로가 살아가려고 또 살펴보고 조절해가는 그런 흐름이 생겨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많은 수련인 분들도 수련을 통해서 자신을 찾고 또 자신의 가치를 또 온전히 구현해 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